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지금은 칠월 십삼일 야심한 시각 저녁 열두 시인데요. 지금 사신 클체 티켓이 사백 아데나죠? 이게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로써 끝이에요. 이 다크엘프 영스도 없고 명코도 없어요. 그래도 그냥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광전사는 그냥 계속 유지하고 싶고 저 클체 티켓은 사용하고 싶고 그래서 그냥 이유 없이 바꿔볼게요. 바꾸면 아데나 스킬밖에 못 배우는데요. 아데나 스킬만 배운 사신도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고 후기 간단하게 남겨볼게요. 일단 이천 다이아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나 사겠습니다. 왜냐면 반지 두 개를 방반으로 바꾸고 싶기 때문에 이왕 하는 거 이거 하나 사고, 코인 선택 상자는 광전사로 오픈할게요. 이 캐릭터는 무조건 그냥 아데나 스킬만 배울 생각이라 증표 한 개로는 쓸 곳이 없죠. 여기라도 넣어야겠네요. 사백 아데나로 구입합니다. 사신, 장비 교체. 일단 무기는 팔짜리, 이거는 비각인이거든요. 왠지 비각인도 팔릴 것 같아. 이 파괴의 도류도 컬렉이 있어서 팔리긴 팔리는데 이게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바꿔서 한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패키지를 샀던 이유가 여기를 용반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걸 방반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뭐 스킬은 없습니다. 스킬 없고요. 그리고 숙련도는 이거 광전사 유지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건 건들지 않고 그냥 이거 크로 얼마 안 되지만 그냥 교체. 이것도 안 열었어요. 일 단계도 안 돼서. 해서 이렇게 하면 열두 개 구매 눌러보고 아데나 스킬 다 배운 다음에 그걸로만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확인. 클체 완료됐고요. 아데나 스킬만 배웠습니다. 명코 스킬은 제가 명코가 아예 없어가지고 명코 스킬은 못 배웠고, 그런데 리덕이 십팔이나 나오더라고요. 확실히 리덕이 많이 나옵니다. 좋구요. 이 캐릭터 원래 다일이었는데 원래 수던이랑 특수던전 그리고 오만 일 층 이 정도만 돌렸던 캐릭터거든요. 이 캐릭터는 보조 다일이고 장비가 좀 약했어요. 그래서 특수던전이랑 에바 사 층, 오만 일 층 이 정도 돌았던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냥하던 곳 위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몽섬에서 돌아가는 거 이렇게 지켜봤는데 다엘도 사실 더블 브레이크가 있어서 잡는 건 빨리 잡습니다. 잡는 속도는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세칸 공격, 이것 때문에 효율이 넘사벽이에요. 효율이 너무 좋아요. 세칸 공격. 공속은 좀 느린 느낌이 납니다. 갑자기 명코 팔만 개 side mastery 이거 배우고 싶은 욕망이 드는데 그래도 공속은 조금 느린 느낌이지만 특수던전 세 칸 공격 때문에 이렇게 막 학살하는 사냥터에서는 무조건 더 좋은 느낌이라는 거. 오만 일 층 왔는데요. 일단 잡는 것도 빠르고 파템 무기에 피흡이 있잖아요. 이 파템 무기에 있는 피흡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고스트 카운터 이것도 괜찮하고, 다일로 했을 때는 여기서 잡긴 잘 잡아도 물약 막 빨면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아데나 스킬만 배우고 파템 무기만 찾는데도 물약을 거의 안 먹습니다. 아니, 아예 안 먹네요. 파템 무기 피흡 플러스 고스트 카운터 이 두 개만 봐도 보조 캐릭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초심자들에게 충분히 유용한 그런 것 같아요. 이 층 가볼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블러드 사이드는 피흡은 있는 대신 무기가 손상되죠. 또 이런 단점은 있네요. 파템 무기 비손상이 마족밖에 없다는 거. 이것은 무소과 금액에 조금 단점으로 작용되지 않나 싶고요. 이 층은 손상이 있으니까 삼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 층 와서 몇 마리 잡았는데요. 전설 변신이라 그런가? 진짜 빠르게 잘 잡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일 층보다는 피가 좀 많이 빠져요. 피가 빠지니까 피흡 되는 게 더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데, 그래도 체감상 물약 만땅 넣고 돌리면 두세 시간은 돌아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쯤 되니까 명코 스킬 이십사만 개 이것만 좀 어떻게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 두 개만 배워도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속 십 퍼센트, 거리 추뎀, 거기에 확률 데미지, 스킬 두 개 이렇게 세 개가 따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어떻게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이대로 두고 보조 캐릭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데나 스킬만 배워도 부캐 역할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초심자분들은 나쁜 점이 없을 것 같아요. 해서 사냥 조금 간단히 여기까지 하고 일영상 일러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이라 제가 조금 조용조용하게 말하고 있거든요. 새벽이기 때문에 떠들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거 패키지 안에 있던 축복 부여주면서 네 장으로 수호석 두 개 만들었는데 이거 딱 한 번만 가볼게요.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맨 왼쪽. 제발 나도 한 방에. 그럴 일 없죠. 사실 제가 이것도 샀잖아요. 이거 산 이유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이아 벌면은 최대한 명코 관련되는 걸로 전부 살 거예요. 그래서 이 캐릭 전설 스킬 하나 배우는 게 일 목표입니다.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샀어요. 제발 십만 개 하나만. 빠르게 갑니다. 리드미컬하게.
아, 이백팔십만 개만 더 모으면 되네요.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신 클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특별히 본 캐릭 안 하시더라도 남아있는 부캐라도 이렇게 갖고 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